예니 튜브 고고싱!
예인아, 예인아, 신비야,
음.
일어나 신비.
엄마.
예인이 뭐해요?
코로나 테스트.
왜 하는데요?
어?
왜 하는데요?
학교 가야 돼.
학교 갈 때마다 하는 거예요?
응.
매일요?
응.
어.
맞아요. 매일 스스로 코를 찌른답니다. <laughs> 네거티브야? 음성이야? 그죠? 어, 한 줄 음성이에요.
와우.
자, 이제 아침 도시락 챙기시고요. 오늘 예인이 아침 도시락의 메뉴는 뭘까요?
김밥.
김밥 두구두구두구두구. 아침 도시락은 왜 쌀까요?
집에서 안 먹고 가서 학교에서 먹으니까.
한국에, 한국에서는 집에서 안 먹고 가도 아침 도시락 안 싸갔잖아.
응.
독일에서는 왜 싸가요?
음, 집에서 밥을 안 먹어. <laughs>
아니, 그게 아니지. 학교에서 아침 도시락 먹는 시간이 있잖아.
아이, 그건 조금이잖아.
그럼 아침 먹고 가면 아침 도시락 안 싸가도 돼? 그러니까. <laughs> 뭐야.
왜 지금?
좋은 아침. 좋은 아침이에요, 비야.
Nope.
뭐 하세요?
양치.
양치를 했어요? 아니면 지금 하는 중이에요?
하는 중.
둥근 해가 <laughs> 떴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둥근 해가 떴습니다. 자리에서
어이, 혼자 잘하네.
제일 먼저 이리 윗니 아랫니.
막, 막둥이님께서는 뭐 하시나 볼까요? 어, 막둥이님은 아직도 자고 있어요.
쿨쿨 쿨쿨.
유라야,
아, 엄마가 불 켰네요.
유라야, 우리 엘사 왕자님 일어나세요.
아,
얼굴 왜 상처 났어? 왜, 왜 상처 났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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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만세. 어, 아유, 많이 그래, 아유, 많이 그래. 아, 또잉.
안녕.
또잉. <laughs> 또잉.
음.
양말 신자. 일어나자마자 양말을 신습니다. 왜냐? 어린이집 갈 때까지 아직 시간이 없으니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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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 신으라. 잠결에 얼른 신겨야 되니까. 응, 자, 엄마 기지 갈아줄게.
아, 옷방이 이게 뭔가요? 너무 더, 옷방이 이게 뭔가요? 너무 더럽지 않나요?
빵 조금만 떼어주려고 해.
아유, 지금 이게 뭐 저, 정글 숲을 들어온 것 같아요.
자,
빨리 옷, 옷 고르세요. 그거 입을 거예요? 알았어요. 따단따단. 아, 근데 혼자서 잘하네요. 어? 여기 옷을 다 입은 신비다. 신비 양말 안 신어요? 양말 신어야죠. 와, 이제 일, 일, 일 번께서는 준비를 다 하셨은 것 같습니다. 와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모닝 우유?
신비 머리 이뻐져라. 뿅!
어? 머리가 다 빗어졌네. 어? 엘사 왕자님. 엘사 왕자님 원조 옷을 갈아입으셨어요?
엘사 왕자라고 부르지 마라.
<laughs> 그럼 엘사 왕자라고 안 부르면 뭐라고 불러요?
그렇게 하면 안 돼.
엘사 공주님이라고 부를까요?
그냥 유리라고 하세요.
근데 가방에 뭐가 그렇게 많이 들었어요?
숙제랑 음, 뭔가 진짜.
원래 그렇게 많이 들고, 메고, 들고 다녀야 돼요?
어.
어, 너무, 너무 어깨가 아프겠네요. 그럼, 그렇게 계속 키 안 크는 거 아니에요?
자전거에 싣고 다녀서 괜찮아.
이제 학교 가시는 건가요? 어, 주세요. 다녀오세요. 이따 만나요. 안전운전 하세요. 와, 신비도 혼자서 잘하네. 다니나요? 우와. 가요.
자, 겨울이니까 또 놀이터 가, 아니 뭐야, 어린이집 가면은 또 놀이터에서 맨날 놀잖아. 그러니까 부츠 신어야 돼요.
Okay, let's go.
아, 근데 유리 놀이바지는 챙기셨나요, 엄마?
그럼요. 유리 가방에 다 넣었지요.
어.
Okay.
오, 신비 혼자 잘 신는데.
짜잔, 유리는 다 신었지요.
이야, 유리 가방도 매야지. 엘사 가방도 매야지.
유라 가방 매야죠. 어우, 저게, 오, 대단해.
오, 신율.
오.
가방까지 엘사로 맸습니다.
<laughs> 엄마한테 가방 보여주네요.
오, 신율 멋진데.
다 했어요? 아빠 도와줄까요?
자, 신비도 가방 메고.
이 가방에.
Okay, here we go.
자, 아빠한테 인사하고. 자, 다녀오겠습니다. 인사해봐.
이따 만나요.
다녀오겠습니다.
갑시다, 이제. 차로 출발.
출발. 출발.
아이, 가자. 자, 여기는 바로 비랑 유리 다니는 어린이집입니다. 문을 열어보세요. 유치원이 교실이 어디 있어요? 여기 놀이터 같은데.
여기 놀이터고 저기가 우리 반이고 여기 우리 반, 여기도 우리 반이야.
맞아요. 저기 지금
그다음에 저기 우리 저기 옆에 있는, 있는 반은 모이들 반이 무당벌레 반이야.
맞아요. 와, 여기 지금 와, 이 층 집도 있네요. 오두막도 있네요, 여기요.
응, 아니야.
신비씨 여기요, 여기요. 이거요. 여기 신비 막 놀잖아요. 들어가서 친구들이랑.
응.
여기 배도 있어요, 배.
응, 여기에서 내가 아, 내 생일날 사진 찍은 거야.
맞아.
저기 펭귄 붙여놨네.
응.
응.
지내세요.
Hallo. <laughs> 자, 신비반은 어딘가요?
여기입니다.
저기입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바로 여기.
바로 여기가 신비반입니다. 따라가 볼까요? 왼쪽은 유리반이에요. 어, 유리반이에요. 맞지, 유라야?
아,
맞아. 들어갑시다. 유라야, 도시락 넣어, 여기. 맞아요. 아침 도시락 맛있게 먹어. 자, 손 씻으세요, 유리. 손 씻으면 화장실 어디야? 유리가 한번 들어가 볼까?
네.
거기는 나비 모양 있지. 여기는 언니 반, 누나 반 화장실이고. 여기는 어디예요?
네, 다 willkommen.
맞아요. Herzlich willkommen. 유리반, 유리반 손 씻는 데예요. 자, 손 깨끗하게 씻어보세요. 누가 누가 잘 씻나? 와, 누나가 손 들어주네. 와, 누나 잘 씻네.
여기.
응.
물 묻힌 다음 이거.
그렇지. 누나가 알려주고 있어요, 지금. 아이, 사이 좋네요. 오. 오.
누나 이제 닦으러 가자.
아이, 물도 꺼야지요. 너.
내가 여기 이거 닦아야지.
자, 이제. 맞아. 아유, 누나가 막 잘 알려줘. <laughs>
망갔어.
그렇지. 자, 이제 그럼 교실로 가볼까요? 신비야, 유라, 엄마 이따 올게.